예, 안녕하십니까. 예, 더미래투자연구소 안봉국 소장입니다. 자, 2021년 5월 20일, 자, 목요일 주식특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잠시만요. 소리가 좀 크다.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테스트, 테스트. 예, 자, 안소장 방송은 뭐 안 했다만, 예, 계속 시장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소장이 방송 안 할 때는요, 저희 생각을 그냥 그 페이스북에 좀 올리고 합니다. 여러분 참조하셔서, 지금 전체 글로벌 시장이 아주 민감한 교차 시기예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었죠. 어떤 자산든지 간에 가격이 많이 오르면은 자산 가격이 어떤 계기가 돼가지고 조정을 받는다고 계속 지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누가 무슨 얘기를 해서 그런 게 아니라 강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처럼, 예, 이거는 100분의 100입니다. 100분의 100. 알겠죠? 어쨌든 뭐 시장의 이런 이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제가 계속 그 상황을 계속 지속해서 한 두 달 동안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비트코인 오르는 거, 자산 오르는 거, 부동산 오르는 거, 원자재값 오르는 거, 지금 모든 현상들이 화폐 기준으로 움직인다. 이 유동성의 이제 증가와 축소는 이제 미국의 달러의 어떤 한 형태가 될 텐데, 그 달러의 그 이제 유동성의 기준이 뭐냐? 금리죠. 물가. 예, 이거라 말이죠. 그래서 이런 기준이 모두 접착되면은 시장이 어떤 변화가 일어난다. 계속 강조했었어요. 자, 그래서 지금은 큰 시장을 봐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큰 시장의 이런 변동폭을 봐주고, 그리고 우리는 밑에서 이제 이제 시장에 역차별되어 있는 그런 종목들로, 예, 중간 시장, 그 이제 틈새 시장을 노리면서 투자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지금 시장으로서는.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한 이 한 주 동안 원자재 가격도 조정받았죠. 원자재 가격은 안소장 보기에는 쉽게 마무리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통화 환율이 좀 기조가 변하더라도 이것은 왜서 그냥 각 세계 정부가 이제 코로나가 곧 마감되면은 인프라 투자가 곧 재개될 것이라는 그런 그 금융 신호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통화량의 그런 그 이제 물가의 그런 금리에 좀 영향받는 것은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잠깐 쉬고 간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자재 시장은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이번에 많이 꺾이는데 이것을 오히려 좀 기회를 봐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제가 종목 설명드렸을 때 여러분 잘 좀 참조하셔서, 그러니까 이런 글로벌의 큰 흐름을 볼 줄 모르시면은 그 단타만 하다 보면은 그 시세만 계속 본인이 따라다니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시장의 그 구성된 가격을 자기가 조절이 안 됩니다. 판단이 안 되는 거죠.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떨어지면은 무조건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모든 사람이 이제 이때가 가장 어려운 것이 뭐냐면 양대 효과가 발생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안 된다, 어렵다, 무섭다 하고 뭐 주가를 막 갖다 던지잖아요. 그러면 다 같이 갖다 던져요. 아무튼 다음에 미국 물가 발표 날짜가 언제냐면은 6월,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그 전에, 그러니까 그 미국의 그 인플레이션 발표 직전에 한 그 4월 5일 막 격차 두고 미국 사람들 우리나라에서 한 돈 그 이틀간에 막 한 4조 5조씩 빼가 버렸어요. 그걸 왜서 그러겠어요? 예, 미국 인플레이션이 있다는 신호죠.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4.2조. 많은 사람들이 잠시 그 일시적인 물가 급등이라고 하는데, 그 뭐, 아무튼 모르겠어요. 저는 뭐라고 확장지기가 힘든데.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6월달, 7월달 물가 더 오를 것 같아요. 왜? 코로나가 지나버리면 사람들이 나와서 엄청나게 소비할 거 아닙니까? 5월달에도 그래 소비 안 해도 벌써 4.2%예요. 이게 아마 많은 것이 국제의 그런 그 이제 뭡니까? 상품 가격이 이제 제품 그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앞으로 7월, 8월 아마 더 오를걸요. 다음에는 6월 12일에 발표합니다. 예? 이런 민감한 시기를 좀 본인이 알아서 그 시기에 맞춰 들어오면은 수익 난 종목을 좀 챙길 줄 알고, 만약 폭락 나오면은 어떤 종목 더 당겼다는 이런 머릿속에 계획을 갖고 있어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동학개미들도 진짜 주식 투자할 때는 단순히 시세 차익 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처한 상황에 어떤 기업이 유리한지 좀 시장을 그림을 그려놓고 대응을 해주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예. 저도 계속 관찰하고 있어요. 또 투자하는 계기가 올 겁니다. 그때 하면은 제가 투자하고 나서 예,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달러 인덱스가 기조가 전혀 상승 흐름이 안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냐, 원자재 가격은 아직 지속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지난번에 제가 그 경기 회복에서 그 앞에서 그 뭡니까 그 여성 캐주얼 브랜드 TBH를 말씀드렸는데 그것도 좋고요. 지금 상황은 그러니까 지난주 이야기인데 지금 들어오니까 또 상황이 바뀌었죠. 대통령님의 이제 방미로 인해서 다른 기업이 또 주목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성공단의 의료 가공업체들 중에서 제가 좀 저희도 그 과거에 좀 많이 투자했던 기업들인데 이것을 새로운 추천주 여러분 한번 참조하세요. 예? 코데즈 컴바인. 이 코데즈 컴바인 같은 경우에요. 그 코데즈 컴바인이 뭡니까? 그 개성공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비상장한 대주주 코튼클럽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그래서 그 개성공단에 아주 그 큰 규모 단지 생산 공장을 두 군데 갖고 있습니다. 아, 그 땅 규모가 얼마라 했지? 지금 대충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예, 개성공단의 수혜 그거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실적도 좀 보고 해봤는데 기업이 아주 괜찮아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그 TBH 아직 그 매집 전이라면은 안 소장은 이걸 예, 더 우선시하면서 예, 투자하더라고 예, 투자를 고민해 보시라고 예, 추천드릴게요. 이게 바로 우리 대통령님께서 한미 정상회담의 간접적인 수혜주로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 한미 정상회담에서 개성공단 이야기 안 나왔다. 주가가 안 갔어. 안 가도 괜찮아요. 또 뒤에 뭐가 있습니까? <laughs> 아, 그렇죠. 경기 회복에 따른 예, 경기 신호주가 있잖아요. 그 뭡니까? 그 보복적 소비 같은 거. 그러면 의료주가 잘 움직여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으니까 1층, 2층 예, 다 깔아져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것은 일석이조. 그거 더 핵심이 있는데 이거는 비밀. 여러분 알면 안 되는 거. <laughs> 그리고 경기 신호가 나타났으니까 예. 토비스 이런 기업들도 예.
저희도 어느 순간 되면 또 한 번 더 투자할 거예요. 보시란죠. 기업이 아주 좋아요. 이 지금까지 못 가는 이유가 신용이 너무 많이, 예, 기업이 오르기 전에 신용이 너무 증가 많이 되면은 기업이 주가가 탄력이 낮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신용이 일단 2% 이상 초과해버리면 무조건 투자 안 하기. 물론 정확한 건 100%는 아닌데 거의 보면 그래요. 예. 신용이 너무 많으면은 기껏해야 상가 하나 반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은 뭐 수익률이 그냥 뭐 한 40, 50%? 예, 거기서 마감됩니다. 그런 경우가 많아서. 그러다가 주가가 또 폭락해버리면은 신용물리 반대매물로 하고 푸르르 하고 다 떨어져요. 그리고 두 번째, 기관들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기관들이 가장 자기네 원칙대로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걔네는 시장 기조를 안 봐요. 원칙대로 투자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관들은 제일 바보 같은 바보예요. 바보 중에 바보 중에 바보예요. 알겠죠? 진짜 우량하고 좋은 기업들을 지네 원칙대로 주가 물량을 다 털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고 전부 다 사버려야 돼요. 걔네가 다 팔고 가면은 주가는 무조건 오르게 돼 있습니다. 기관 사행상 좀 차이가 있다만 우리나라에서는 기관 반대로 투자하면은 수익날 확률이 그만큼 더 높아지는 거예요. 기관 반대로 해야 돼요. 기관 반대로. 근데 그 대신 무슨 기관 따라 하냐? 성장일 때, 성장을 가치를 가지고 있는 기업일 때는 기관 따라 투자하는 것은 좋아요. 근데 지금은 성장기가 아니에요. 성장기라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니죠. 경기가 침체해서 회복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성장기로 들어가냐 못 들어가냐. 그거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앞으로의 시장 변화를 한번 읽어봐야 되겠죠. 근데 어쨌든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요 밑년에 미국 다우지수 너무 많이 올랐죠. 너무 많이 올랐어요. 자, 이렇게 하나 보도록 하고요. 지난 4월 달부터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름, 겨울, 여름 테마 투자하려면은 4월 달에 그때 사야 된다고. <laughs> 그때 한참 좋은 종목들이 많아서 우리도 그냥 뭐 알면서도 안 샀는데, 자, 이런 거. 자, SCD 하면 나중에, 오늘은 급등했으니까 여러분 사는 것은 아니고 이거 올해 좀 잘 봐주셔야 돼요. 이게 만약에 조정 들어오면은 왕년에는 이게 그냥 그 이제 SCD가 뭐냐면요. 이게 그 삼성, LG, 아무튼 그 냉장고나 혹은 그 에어컨 만드는 모든 기업들에 다 납품합니다. 그 냉장에 들어가는 뭐 냉매 밸브라는가 뭐 아무튼 냉장에 그런 시스템 만드는 부품을 만드는 주로 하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매출이 한 60%, 70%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관련 기업들이 여기 여름에 가장 큰 수혜를 받는다는 것은 가뭄이 심하다는 건 그러니까 여름이 아주 덥다는 뜻이죠. 아무튼 요즘 해마다 여름이 아주 더워요. 거기에다가 지금 각 글로벌 다 그러니까 <laughs> 우리나라 그 유통 대기업들이 다 물류 그 냉동 물류 창고를 지고 있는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이 진짜 <laughs> 예, 생각지 못한 그런 그 시장 환경을 지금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한번 예, 무슨 가격 어떻게 매집하냐 저는 말씀 안 드릴게요. 예. 아무튼 관심 있게 한번 봐세요. 예. 저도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북 정책에 그 이제 그 외에도 시멘트 좀 잘 보세요. 예. 시멘트가 좀 지금 그 수요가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예. 예. 현장에서 시멘트 없어가지고 예. 그 한 대, 그 이제 그 정지된 곳도 있다더구만요. 아무래도 시멘트 가격도 오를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물가가 원자재 가격이 워낙 많이 오르다 보니까 아무튼 다 올라요. 다 올라. 다 올라. 그래서 이런 그 시멘트 같은 거, 철강 같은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다 예, 정부 정책하에 그런 거 있으니까 예, 통화 기조에도 좀 약간 든든한 모습. 그럼 언제 본격적으로 다 매도해야 되냐? 금리 상승 기조하고 달러가 강세로 갈 때는 본격적으로 자산 가치가 예, 조정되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과감하게 수익을 챙겨야 합니다. 알겠죠? 목표가는 없습니다. 예? 그런 기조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주가는 계속 갈 겁니다. 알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10년 국채물도 계속 안 오르고 있네요. 그렇죠? 아, 비트코인이 지금 약간 중국 정부에서 지금 완전히 그거 해버렸죠. 테슬라가 지금 560불이고요.
여러분 이거 나중에 이거 잘 보세요. 예? 차지포인트 홀딩스, 미국의 가장 큰 전기차 충전소입니다. 엊그제 그 바이든이 그 어딥니까? 그 어디 그 예? 전기차 몰고 막 중국을 이기겠다고 막 공시하고 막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기 자동차는 뭘 하든지 간에 전기차 충전소를 많이 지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도 계속 이거 보고 있어요. 예. 뭔 말인지 알죠? 아셔야 돼요. 예. 미국의 정책주 이런 나중에 한번 잘 베팅하면 여러분 큰 돈 될 수 있습니다. 예. 어마어마하게 지금 예, 투자 규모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 시기를 제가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주가를 보면 되는 겁니다. 미국의 주가를 보면은 그걸 예, 우리 국내에서 똑같이 움직이니까 예, 그걸 기조를 좀 잘 보시라는 거. 예. 그렇습니다. 자, 어려운 시기에 많이 어렵습니다. 근데 뭐 주위 사면 누가 돈 많이 벌었다고 막 공시하고 뭐 개인 투자들 막 유혹하는 그런 문자가 많이 다니고 지금이 그렇게 그 시장의 수익에 가장 유혹하는데 가장 넘어가기 좋은 시기예요. 그러니까 누가 TV에서 방송에는 진짜 주식 고수들은 언론을 멀리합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보고 있는 거, 듣고 있는 것은 다 반대로 해야 돼요. 그래야 주식 세계에서 여러분들이 강자가 될 수 있고 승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알면서도 진짜 그렇게 하려면 그 진짜 쉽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그런 투자를 오래 훈련되어 왔던 안소장 전문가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그 이제 투자 파트너인데 그것을 제가 여러분의 안 되는 부분을 예, 슬쩍하면서 하나하나씩 예, 제가 예, 조정해 드리면서 자산을 잘 지켜갈 테니까 만약에 그 주식 꼭 하겠다면은 저는 회원을 가입하라고 강력하게 권유드리겠습니다. 지금 회원 가입하는 것은 여러분을 얼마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자산을 보존하면서 어느 정도 수익을 유지하는 것을 위해서, 지금 이런 시장에서 돈을 많이 번다는 것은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열에 한 8명은 지금 한 30%, 40% 자산이 다 적자예요, 적자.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응? 그러지 말고, 안 소장은 지금 아주 그 시장에 그런 거 있으니까 같이 따라와 하세요. 예? 그 시장에 그냥 돈 잃지 말고, 예? 그러면서도 제가 어느 정도 자산의 구조가 굴러갈 수 있는 그 포트를 지금 만들고 있으니까, 저희는 그 안소장 같은 <laughs> 경우에는 이렇게 매일마다 들어오는 정보 다 돈 주고 사는 거예요. 1년에 회비가 아주 비싸요.
그러니까 여러분보다 훨씬 훨씬 정보력이 넓습니다. 암튼 밖에서 지금 시장 아주 위험하니까. 그리고 두 번째, 주식에 초보시면은 절대 주식 좀 하지 마세요, 여러분. 주식으로 돈 못 벌어요. 응? 주식으로 돈 잘 벌 것 같으면 안 소장이 왜 여기 있어? 벌써 여의도 가서 좋은 빌딩 사놨고 막, 응? 응? 매일마다, 어? <laughs> 계속 또 그런 이야기 나오네요. 주식으로 돈 못 벌어요, 여러분. 응? 주식 초보신 분들은 주식으로 돈 벌겠다는 그 허상한 꿈을 깨셔야 돼요. 응? 근데 그런 거는 있어요. 젊은데 주식으로 금융에 그 이제 무엇을 기록하겠다는 전업 투자자로 진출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하셔도 돼요. 어차피 공부 삼아 하는 거니까. 이제 때가 되면은 이제 돈 벌게 돼 있어요. 아무튼 주식 성공하면 최소한 십몇 년은 주식 시장에서 십몇 년은 공부해야 돼요. 그게 가장 기본입니다, 여러분. 응? 20, 30 대출해서 주식하는 분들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지금 주식에서 돈 잃기가 가장 좋을 때예요. 알겠죠? 이럴수록 우리가 냉정해야 돼요. 냉정하게 시장을 판단하면서 주가의 움직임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시장 동향을 판단할 줄 아는 그런 기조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께서 이런 시장에 틈새 시장을 잘 노리면 고수익을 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겁니다. 저희 지난달에도 상가 한 세네 개, 한 두 개, 세 개? 잘 기억 안 나는데, 예, 아무튼 상가 이런 시장에서도 가끔씩 한 번씩 나와요. 상가 한 번씩 나오면은 뭐 40, 50%는 보장이 되는 거잖아요. 상가가 하나 30%니까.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요즘 시장 동향이 좀 많이 변화 기조가 나타나면은 저도 적극적으로 방송해 드리도록, 예, 하겠습니다. 어쨌든 제 말은 그 한마디, 주식 안 하는 게 가장 좋다. 지금 만약에 꼭 하겠다면은 안 소장하고 손 잡으시라. 회원 가입하세요. 하시다가 수익률 만족하지 않거나, 중간에 뭐 어떤 기조 변화해가지고, 예, 뭐 그렇더라면은 저는 돈 때문에 <laughs> 여러분 회비 따는 것보다도 많은 사람들을 좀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그런 생각이 더 강합니다. 근데 분명히 말씀드린 거는 저는 장중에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들 시세 보지 않도록 제가 계속, 예, 주식하면서 시세 계속 보면 마음이 흔들려요. 예. 어지간히 개인 소액 투자자는 돈 못 벌습니다. 그래서 계속 보지 말라는 이유가 그게 있어요. 안 보면 마음이 편하거든요. 그러면 안 소장의 판단 기준에서 여러분 수익률을 정해드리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주식은 시세는 보는 건 아닙니다. 예? 거기 그런 그 보면서 자기가 잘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그 이제 투자가 몸에 잘 안 적응된 분들은 이런 시장에서 아주 위험해요. 계속 단단하게 받게 되어 있거든. 급등하면은 추격 매수, 급락하면 손절하고. 그러니까 돈을 매일마다 잃는 거예요. 매일마다 잃어요. 요즘에 젊은 친구들도 뭐 20대도 막 돈 한 몇천만씩 하는 분들도 많던데 가장 위험한 거예요. 몇천만 잃으면은 그 뭡니까? 취직해가지고 갚기가 진짜 그 어느 천년에 갚아고. 어쨌든 뭐 저도 그 진짜 근데 젊고 근데 그 뭡니까? 내비 회비 내기는 좀 부담스럽고 하시는 분들은 근데 금융에 공부 상식이 있고 금융 자격증 소지하고 있는 그런 기반을 닦고 하는 2030 시대면은 안소장한테 이력서 한번 넣어주세요. 제가 스텝으로 선택하면은 우리가 안소장 주식 투자하는 걸 직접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께서는 안소장의 그 주의 임무를 좀 같이 맞도면서 해주고, 그리고 저는 여러분께 그 스텝한테 그 주식 투자 노하우를 가르쳐 주도록 하고, 예, 공유하면서 그 여러 가지 시장 변화 기조를 제가 경험했던 것을 다 가르쳐 드릴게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